가 필요하다는 소방본부와의 공통된 의견을 통해서 지난해 하여 하나 적절한 부지를 매입하는 데 있어서 이 같은 현상이 왜 벌어졌을까요? 여건을 고려해 공영주차장 이용요금을 사등 적용하고 지난 이천십삼 년 구월 삼일 지방도 노선 인정 고시 후 본격적인 도로 개설 사업을 추진하였으나 어, 찬반이 얽힌 지역 주민들 그리고 교육 공간에 대한 교육권 보전을 요구하는 교육청과의 대립 등으로 지하차도 타당성 검토 및 수차례의 의원 중재에도 접점을 찾지 못하고 평행선만 달려왔습니다. 서귀포 도시 우회도로는 구도심의 교통 혼잡 문제를 해소하고 지역 발전을 견인할 마중물 사업으로 추진을 요구하는 지역 주민들, 또 도 전역의 균형 발전을 모색하고 추진해야 하는 도정과 교육 공간을 포함한 교육권 보전을 우선 주장할 수밖에 없는 교육청, 교육청과의 가치 대립이 첨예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교육감께서 취임하면서 교육청의 기조가 변화했습니다. 교육청에서는 서귀포시 우회도로 건설 자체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다만 서귀포시 도시 우회도로가 개설되면 서귀포 학생문화원을 포함한 네 개 기관에서 실시되는 교육 관련 행사의 진행이 어렵고 유아나 유치원생, 학생들이 선호하는 야외 체험 행사는 불, 불가능해질 것이며 학생들의 안전 문제 등이 우려되는 상황에 따라 기관 이설을 염두에 두고 도정의 대체 부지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두 기관이 문서로 주, 주고받은 내용이 있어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교육청에서는 대체 부지와 관련하여 구체적인 면적 및 시설을 요구하지는 않았고 기관 내 의견 수렴을 통해 도정에서 제안한 서귀포 도시우회도로 개설사업 도, 도교육청 현안 해결 티에프 회의에서 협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도지사께서 본의원이 서면으로 도청의 입장을 묻는 질문에 서귀포 학생문화원 등 기관 이설과 관련한 문제점 해소를 위해 도와 도교육청과의 티에프를 구성하여 구월부터 현안 해결 완료 시까지 운영하고 대체부지 포함 도출된 상황에 대하여는 향후 도교육청 교육행정협의회 안건으로 상정하여 논의할 계획이라고 하셨습니다. 도지사께서 먼저 현안 해결 티에프 구성을 제안해 주신 데 대해서 서귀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새로운 도지사와 교육감께서 마무리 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도민이 선출한 두 기관의 수장들께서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서 화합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도민들께 보여주시기를 바라면서 몇 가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첫째, 대체 부지와 관련한 교육청의 요구에 대한 견해입니다. 둘째, 가용 가능한 대체 부지에 대한 조사 결과. 셋째, 티에프 완료 시기를 정하여 조속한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동안 또 교육청에서 학생문화원 앞 녹지공간 도로 편입 문제로 지하차도 또는 우회도로 개설 요구에 어, 해결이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팔월 십육일 도교육청에서 도로 개설 시 학생문화원 등 교육기관 이설과 관련한 문제점 해소를 위해 우선 대체부지 보장 전제 조건하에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에 대한 의견 제시가 있었습니다. 어, 의견 제시의 방법은 투, 어, 투명 방음벽 설치, 주차공간 확보 조성, 지하보도 또는 스마트 횡단보도 설치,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 도로 경계 안전 펜스 설치, 학생 및 이용자 승하차 구역 설치 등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도교육청과 서귀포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서 학생문화원 등 교육기관 이설 시 대체부지 확보와 교육관, 교육기관 주변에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용 가능한 대체부지에 대한 어, 조사 문제는 먼저 도교육청과 지금 티에프를 구성해서 합의를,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설 교육관을 먼저 어, 결정을 해야 대체부지에 대한 선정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설기관의 기능과 또 규모 등을 고려한 적절한 부지 선정이 필요하다는 점에 공감합니다. 어, 티에프 기간이 어, 조기에 종료될 수 있도록 속도감을 있게 진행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지금 대상 기관은 서귀포 학생문화원, 그리고 서귀포 도서관, 어, 서귀포 외국문화학습관, 제주유아교육진흥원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어, 대체부지 마련과 조기 기관의 이설, 그리고 도시 우회도로 개설 사업이 속도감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